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 병원장 백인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 데스크 코디 박성희라고 합니다.
자, 박코디, 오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 주제는 사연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치과 가기를 무서워하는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어렸을 때 엄마 손에 이끌려 치과를 다니며 충치 치료를 받았었는데 치과 특유의 냄새, 기계 소리, 입을 벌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시간을 견뎌야 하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치과가 너무 무섭고 가기 싫었어요. 성인이 되고도 그 공포가 아직 남아있어서 웬만하면 치과를 안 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부터 오래전 신경치료를 받고 크라운을 씌운 치아가 시리고 아파서 이십 년 만에 치과를 갔는데 크라운 안쪽에 치아가 많이 썩어 있어서 발치를 한 후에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치과 근처도 가기 싫은 제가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니 너무 무섭습니다. 안 아프게 치료받는 방법 없을까요?
오늘은 이제 치과 공포증을 심하게 앓고 계시는 환자분의 사연이네요. 하지만 치과 공포증이 있어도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전에 원장님께서 알려주셨던 치과 마취 활용백서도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더 심도 있게 내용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치과 공포증이 심하신 환자분께서 임플란트를 하셔야 한다니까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러한 환자분들이 편안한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인 의식하진정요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의식하진정요법은 어떤 것인가요?
의식하진정요법은 치과 치료나 수술 등의 의료 시술을 할 때 환자가 긴장을 풀고 편안한 상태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는 마취법입니다. 우리가 내과에서 내시경 할 때 뭐 수면 내시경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마치 비슷해요. 그래서 의식하진정요법을 수면 마취, 수면 치료 이렇게 표현을 좀 하기도 합니다. 일반 마취와 달리 환자는 의식을 유지하면서도 치료 과정에서 불안감이 사라지고 공포심이 줄어듭니다. 회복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죠.
수면치료처럼 완전히 잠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반쯤 잠이 든 상태가 되는 거군요.
이게 수면 마취라고도 제가 이야기를 한다 그랬잖아요. 약간 구분이 조금 모호할 수 있는데 환자분께서는 내가 치료받았던 기억을 하지 못하세요. 그러니까 마치 치료 중에는 환자분께서 적절히 반응도 하시고 제가 물어보면 대답도 하고 하시지만 치료가 끝나고 나서는 치료받은 기억을 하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는 수면 마취, 수면 진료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하기도 하죠. 두려움이 심한 환자분들도 안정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의식하진정요법의 장점은 어떤 것이 있나요?
치과 공포증을 개선해주고 치과에 대한 거부감을 줄일 수 있죠. 그 다음 또한 통증을 줄여서 신체적 부담을 완화해주고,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우리가 환자분을 딱 재운 상태에서 빠르게 여러 개를 동시에 좀 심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마취법은 우리가 뭐 병원에서 뭐 암 수술할 때나 이런 수술할 때 완전히 재우는 그런 마취랑 달리 환자가 자발적으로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의식하진정요법은 어떤 환자들이 받으면 좋을까요?
일단은 저희 치과병원에서는 이게 환자분께서 공포증이 조금 있더라도 적절하게 잘 매니지 해드리고 편안하게 만들어드리고 해서 재미있게 치료를 잘 끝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치과 공포증을 극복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포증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치과 말만 들어도 막 식은땀이 나고 막 호흡이 가빠지고 막 진짜 어떤 분들은 죽을 것 같다고 막 공황장애에 빠지듯이 그런 공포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한 입안에 뭐가 들어가기만 하면 바로 막 토할 것 같은 그런 구역반사가 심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에 한해서 안전하게 제한적으로 사용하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의식하진정요법에 사용되는 약물은 어떤 것이 있나요?
우리가 환자분들이 아시면 좋을 만한 약물이 일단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가장 많이 쓰는 약이고, 일단 첫 번째는 미다졸람이라는 약입니다. 이 약은 만들어진 지 되게 오래됐어요. 한 육십 년, 칠십 년 그 이상 됐기 때문에 안정성이 일단 검증이 됐고, 또 하나 가장 좋은 거는 이 약은 역전제라 그래서 어떤 이유 때문에 환자를 빨리 깨워야 한다면 다른 약을 써서 환자를 바로 깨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자분께서 깊은 진정으로 들어가 버리면 아주 드물게 가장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일이 환자분의 호흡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거거든요. 이 미다졸람이라는 약은 호흡 억제 그 기능도 상당히 낮기 때문에 위험성이 적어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약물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가장 많이 쓰는 미다졸람을 기억하시고 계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케타민이라는 약이 있어요. 케타민이라는 약은 해리성 진통제인데 표현도 좀 어렵죠. 해리성은 분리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의식을 자꾸 분리시켜요. 그래서 케타민 이렇게 주사를 맞으면은 뭔가 약간 붕 떠서 나를 바라보는 것 같은 느낌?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의식이 약간 붕 이렇게 붕 뜨면서 현실과는 다른 조금 경험을 한다고 하기도 해요. 근데 케타민의 장점은 진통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케타민을 맞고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진정 상태에 들어가 있더라도, 수면 상태에 들어가 있더라도 아픈 자극이 가해지면 환자분이 깰 수 있거든요. 케타민이 같이 들어가면 환자분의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진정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많이 들어보신 프로포폴, 음, 프로포폴, 그 하얀색 약이죠. 이 프로포폴은 이게 안정적으로만 사용하면 이것만큼 또 안전하고 사용하기 편한 약이 없어요. 그런데 종종 사건, 사고가 좀 일어날 때 프로포폴 때문에 일어났다라는 뉴스를 많이 접하시니까 많이 불안한 마음이 좀 드실 수 있겠죠. 이 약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빨리 효과가 일어나고 또 빨리 사라집니다. 그런데 아까 미다졸람은 우리가 안전하다고 했을 때 그 이유가 뭐였죠? 갑자기 깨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고 있는 분을 다른 약을 넣어서 이렇게 확 깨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프로포폴은 그런 약이 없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데에서도 제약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가장 많이 쓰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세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미다졸람, 그다음 케타민, 프로포폴.
어, 그럼 지금 원장님이 하신 말씀대로라면 치과 치료에 사용하는 약제들은 모두 안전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걸까요?
어, 맞습니다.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안전하게 써야 돼요.
이 약들은 우리가 이제 국소적으로 주사기로 이렇게 마취하는 것과 달리 우리의 의식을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용량 조절을 잘못하거나 쓰지 말아야 될 때 쓰거나 환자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잘못 사용해 버리거나 하면요, 환자의 의식을 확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방금 전에 잠깐 얘기했듯이 호흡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근데 그때에도 물론 숙련된 우리 의료인들이 환자의 호흡을 도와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환자가 호흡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로 몇 분간 지속돼 버리면 상상하기도 싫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우리가 수면 마취 하기 때문에 우리 병원으로 와서 수면 마취 하세요 이렇게 하질 않고, 치과 공포가 있는 분들이더라도 병원에서 저희랑 같이 상담을 하고 우리가 재미있게 즐겁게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거라면 수면 마취 없이 우리가 시도를 할 거고, 근데 이렇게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환자분께서 아, 나는 진짜 절대 이렇게 맨정신으로는 못 받겠다, 나 기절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신다면 제가 철저하게 준비해서 안전한 상태에서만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조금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수술 전에 최소 네 시간 정도는 꼭 금식이 필요합니다. 복부에 압력이 가해져서 복부에 있던 음식물 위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의식하 진정요법은 보험 적용이 되나요?
정부에서는 요거를 잘 인정을 안 해주려고 합니다. 공단에다가 청구를 해도 삭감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십여 명 의료진들이 비엘에스 provider 전문 자격을 획득하고 교육을 이수하였고요.
치과 공포증이 있는 환자분들도 두려움 없이 편안하게 진료받으실 수 있겠네요.